네, 저희는 2004년에 창업을 했고요. 농산물 재배도 하고, 그다음에 직접 건조하는 건조 공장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직접 쇼핑몰도 운영하고, 그다음에 체험 상품을 운영해서 판매하고 있는 6차 산업을 지향하는 농기업이고요. 저희는 스팀을 활용해서 나무를 간편조리용으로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물을 끓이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흘러들어가는 물이 뜨거운 물을 흘려보내서 환경 오염되는 요인도 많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해결해보자 하고 해서 사실 개발하게 된 기술이긴 한데요. 곤드레를 만들어 보니까 너무 먹기 편하고 잘 불어나고 복원력도 탁월한 거예요. 처음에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수출을 시작을 했는데요. 수출이라는 걸 아예 모르니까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어떤 방식인지도 몰라요. 심층 컨설팅이라는 사업이 있어요. 2017년에 그걸 신청을 했어요. 그 심의 오셨던 분이 그 무역협회 전문위원님이셨어요. 많이 알려주시고 새로운 신세계에 눈을 뜨게 됐죠. 많은 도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수출을 하는 전담 인력이 많지 않아요. 지원 사업이라 이런 걸 제가 많이 놓치는데, 제가 그 신청을 안 하고 있을 땐 전화해서 그거 있는데 아시냐고, 그럼 또 그거 확인해서 제가 또 진행도 하고, 지금 하는 것 중에 가장 크게 받은 게 이카탈로그 서비스를 받았거든요. 그 무역협회에서 무료로 만들어주거든요. 자료 제출하면 만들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바이어한테 줄 땐 굉장히 좋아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통번역 서비스도 받고 있고, 기타 바우처 사업들도 몇 가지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처음에는 사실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올해부터 미국의 수출을 본격적으로 나가기 시작했는데, 분기별로 한 컨테이너씩, 2월달에 한 컨테이너 나가고 또 멈췄거든요. 근데 이제 또 다시 반전이 생겼어요. 집밥이 또 활성화하다 보니까 저희는 온라인 위주의 판매를 하는 업체다 보니까 매출이 저희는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거기에 또 지난 5월에 아마존에 런칭을 했어요. 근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금 꾸준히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평창팜 정 대표님의 경우는 좀 다른 부분을 저는 느꼈습니다. 다른 농가 대표님들의 경우는 제의가 들어오면 마지못해 끌려가는 경우들을 봤을 때 제가 오히려 안타까웠는데, 평창 대표님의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제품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기 물건, 자기 가격을 주고 판다는 것이 제가 상담할 때도 항상 좋은 강점으로 우리나라 다른 농가 대표님들도 이런 부분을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기가 또 기회로 찾아올 것으로 봅니다. 각 나라마다 그 제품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수많은 절차와 복잡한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것들을 굴하지 않고 이겨나가서 다른 농가 대표님들도 언젠가는 수지 계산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기를 희망합니다.
제가 조언이라고 감히 드릴 건 없고요. 좌우명이 하나 있습니다. 준비하고 노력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온다. 저는 체크리스트를 많이 만들거든요. 버킷리스트라고도 하는데 체크리스트를 전 다이어리 맨 뒷장에 만들어 놓고 일일이 하나 체크해서 지워가요. 그런 것들을 많이 해주다 보면 아무래도 리스크도 줄이고 좀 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좌우명 중에 두 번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는 백견이 불여일행이라고 해요. 100번 봐도 한 번 행하지 못하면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바빠서 못 챙겨오고 스쳐 지나갔던 것들을 이번 기회에 좀 국내에 머물면서 잘 챙겨보신다 그러면 좀 더 많은 기회를 얻지 않을까 생각됩니다.